빠르게 변화하는 산업 트렌드, 빠르게 다가오는 메타인더스트리. 아직 멀게만 느껴진다면 iCentric이 앞당겨드립니다. 데이타&디자인 시각화 전문기업인 iCentric은 오토데스크의 Design and Make 플랫폼 솔루션을 활용하여 메타인더스트리 환경으로의 전환을 선도하고 있습니다. 2D 설계 환경을 3D로 전환하고 이를 VR 환경으로 확장하는 전 프로세스에 iCentric이 함께합니다. 메타인더스트리 환경에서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여러 이해관계자를 초대하여 실제와 동일한 모델, 설비, 공장을 함께 조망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설계 오류를 감소시키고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간섭을 확인하고 공유하며 직관적인 의사소통을 통해 일정을 단축시키고 원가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. iCentric은 메타인더스트리 구현을 위해 준비된 다양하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통해 고객을 업계의 선도기업이 되도록 지원합니다.